예, 벌써 마지막 청전입니다. 이 불교 수행은 이제 깨달음의 종교거든요. 지혜의 종교이기 때문에 이제 수행을 많이 하고 또 삼매가 깊고 또 염불을 십만독을 하고 이런 것도 좋지만은 결국에는 안목이 딱 정안을 갖춰야 돼요. 정안을 안 갖춰버리면은 순식간에 무너져 버려요. 아니면 마구니로 빠지든지. 그래서 이제 제가 가끔 말씀을 드리는데, 이제 예전에 염불을 한 이십 년, 십 년 전에 이제 염불 붐이 좀 일었었거든요. 그때 간정법사님도 오시고 해가지고 그때 자성염불이 되는 분들이 많이 나왔어요. 이제 그 간정법사님 염불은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요 왼쪽에서 한번 하면은 또 오른쪽에 있는 분들이 똑같이 따라해요. 그때 옆쪽에 있는 분들은 듣기만 해요. 또 이쪽 순서를 왔다 갔다 하면서 하는데 한 번은 하고 한 번은 듣잖아요. 그러다 보면 내가 안 해도 염불이 저절로 들려요. 그 원리가 참 탁월하죠. 그래서 간정법사님이 이제 극락에 가서 관세음보살님한테 그 염불을 배워왔다 해갖고 저도 이제 그 불교 방송에서 이제 한 두 시간 같이 했었어요. 금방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때 이제 자성염불 되는 분들이 많이 나왔어요. 많이 나왔는데 이제 군위 쪽에 이제 한 스님도 그렇고 이제 신도분 한 세 명이 자성염불이 됐고 스님도 자성염불이 됐어요. 근데 스님은 천안까지 생겨버린 거예요. 천안. 천안까지 생긴, 천안동까지 나왔는데 좀 자만을 했던 것 같아요. 자만을 하셨든지 좀 이제 거기 <clears throat> 보살님하고 좀 이제 썸씽이 생겨가지고 환송을 했어요. 환송을 하고 지금은 그렇게 잘하던 그 그룹이 없어요. 그, 그분을 흉을 보려는 게 아니고 그 중에 한 분은 대구에 계세요. 그 보살님 얘기를 저한테 해주시더라고요. 그 자성염불이 계속 유지, 유지되기도 힘들고 자성염불이 되더라도 결국 깨쳐야 됩니다. 자성염불이 목, 목적이 아니고 자성염불 역시 지나가는 과정이거든요. 자성염불이 된다고 해서 꿈속에서 되는 건 아니잖아요. 꿈속에서 될 정도로 돼, 돼야 되는 거고 결국은 깨쳐야 됩니다. 깨친 분들은 자성염불이 안 돼도 돼. 그걸 넘어서 버려요. 그래서 안목이 그렇게 중요한 거고, 이 정안을 안 갖추고 무량수경을 수독경 안 하고 하면은 자칫하면 그렇게 가버리더라고요. 제가 봐서는. 뭐 서방삼성을 몇 번을 직면했다는 분도 좀 엉뚱한 데로 가버려요. 그걸 가지고 무슨 뭐 자기 과시를 하고 사람들을 뭐 천도제를 자꾸 이렇게 하면서 돈을 요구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가버리더라고요.
또 그렇게 간 분도 있고, 그 지금 이제 자성염불 되는 분이 좀 계세요. 계시지만은 그분이 항상 되는 게 아니에요. 큰 경계가 오면 딱 무너진대. 딱 안 되는데 바로 또 알아차리면 바로 또 이어져요. 그런 거고, 뭐 그, 그분들이 이제 그런 천도제를 안 하고 이제 염불로 천도도, 천도도 시키고 그런 능력도 있죠. 그, 그분들은 겸손해요. 겸손하고 무량수도 독경하고 다 합니다. 끝난 게 아니에요. 이제 그, 그런 분들이 계시고, 그래 공부가 되면 될수록 도고마성이기 때문에 조-, 조심해야 됩니다. 뭐 내가 최고다 이래 되고 이제 도반들을 깔고, 깔본다든지 이래 되기가 쉬워요. 또한 내가 이제 뭘 또 이제 <clears throat> 해서 이제 뭐 모임을, 모임을 만들고 이런 건 좋은데 자칫하면 잘못되어 버려요. 지금 그 명태균 씨처럼 내가 미륵보살이다 이래 돼버립니다. 그리고 나라를 망쳐놨잖아요. 남들은 잘 보는데 자기 건 못 봐요. <laughs> 특징이 그렇습니다. 그게 이제 그 주역 공부할 때도 보면은 남을 위해서 또 대의를 위해서 공익을 위해서 이 시초점을 칠 때는 백발백중이에요. 이순신 장군처럼. 이순신 장군처럼 나라를 위해서 그 시초점을 친 다음에 전장터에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백승, 백전 백승 반드시 이긴다고 할 때는 나가요. 이순신 장군은 반드시 그렇게 나갔거든요. 본인이 그 주역까지 공부할 정도로 문무를 겸비한 분이에요, 이순신 장군이. 그래서 그분은 백전백승이에요. 대의를 위한 거잖아요. 사익을 위한 게 아니고. 그러니까 그 점 자체가 백발백중이 되고, 그렇지만 이제 노량해전에서는 이기, 이기지만은 본인은 아마 이제 죽는 걸 알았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계속 이제 주역의 점괘는 보통 보면 어떻게 하면 길하리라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어떻게 하면 능하리라 이렇게 나옵니다. 결정권이 아니에요. 선택권이 자기한테 있어요. 항상 저는 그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공익을 위하고 사리사욕이 없이 하면은 다 맞아요. 그러니까 이순신 같은 그런 이제 성공이 탄생하는 거거든요. 개인을 위한 게 절대 아니에요. 근데 이제 그런 이제 그런 사람들처럼 이제 사리사욕을 위해서 그걸 점괘를 한다든지 뭐 사주를 보고 그러니까 쑥대밭이 돼버리잖아요, 나라가. 그러나 절대 그렇게 안 됩니다. 마구니가 바로 돌아버려요, 이게. 그래서 이 수행도 항상 정안을 갖추고 무량수경이라든지 그런 경전을 근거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수지독경을 하고 하면은 아, 내가 어디가 잘못되고 있구나 알아요. 근데 그걸 안 하고 그냥 자기 맹신에 빠져버리고 자기 수행에 가, 가신에 들어버리면은 순식간에 무너져버려요.
그래서 뭐 제이의 붓다다라든가 미륵보살이라는 한 분이 여러 명 있잖아요. 제이의 붓다라고 하고, 그 제이의 붓다라고 하는 스님도 제가 이십 년 전에 만났습니다. 그때는 춘천에서 작은 저기 토굴이었어요. 그때 저보고 아란이라 하더라고요. 부처님 당시 아란이다. 그래서 저는 안 믿었습니다, 그 말을. 왜냐하면 내 마음속에 탐진치가 덕지덕지한데 무슨 아란이냐고. 그렇지만 자기를 안 돌아보면 백 퍼센트 넘어가요. 백 퍼센트 넘어갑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지금 선화상의 제자라고 하는 분이 아란이라고 인가를 해주고 자기 제자들은, 제자들은 보살지라 하고 그런 분이 있어요. 마구니 중에 마구니죠. 자기가 아란을 인가하면 자기가 아란보다 높아야 될 거 아니에요. 자기 제자들이 보살지래. 제가 그분하고 일주일 같이 수행을 했어요. 그러면 제가 그분의 안목을 다 알아요. 절대 아닙니다. 그래, 아란이라고 인가해 주니까 뭐 좋을 거 아니에요. 기분이 좋아서 큰 시주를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또 도량도 만들고 하지만은 그게 다 업을 짓는 거잖아요. 그게 칭찬해주고 인가하면 다 그래 돼버려요. 자기가 아란인 줄 알아요. 절대 아닙니다, 그거. 그래, 그런 식으로 자기가 제 부처님은 절대로 자기가 부처라는 얘기 안 해요. 지금 여 사바세계 교주는 석가모니 불이잖아요. 그 다음 부처는 미륵불인데, 물론 이제 그 영명연수 선사님은 아미타불의 화신으로 오셨는데, 그때 정강불이 같이 나타났어요. 정강불의 화신이 같이 오셨는데, 정강불이 신, 신분이 들통났어요. 정강불이 영명연수 선사가 아미타불의 화신인데 그것도 모르냐, 이, 이 말을 해버려가지고 영명연수 선사도 들통이 난 거예요. 그리고 바로 돌아가셨어요. 바로 왕생해버렸어요. 왜 왕생했냐 하니까 신분이 들통나서 왕생했다는 거예요. <laughs> 자기가 부처라고 하고 보살이라고 안 합니다. 금강경에 그래 돼 있잖아요. 내가 보살이다, 내가 아란이다 하면 아란이 아니라고 돼 있잖아요. 절대 그렇게 안 합니다. 그런, 그런 분이 있으면 조심하셔야 돼요. 저는 그런 분들을 수도 없이 만났습니다. 내가 뭐다고 얘기해 주기도 하고 하지만은 내가 실제로 그 능력이 안 되면 자기가 딱 돌아봐야 되잖아요. 말로 다 될 것 같으면 무슨 뭐. 그래서 이제 그 <clears throat> 경을 근거로 하셔야 돼요. 그 경을. 법문이 비슷한데 경전에 보면은 그게 아니에요. 딱 비춰보면 알아요. 근데 경전을 잘 모르는 분들은 비슷하거든요. 똑같이 염불 얘기하고 뭐 극락 얘기하고 하니까 다 넘어갑니다. 또 어떤 분은 전생을 자꾸 얘기하면서 무슨 뭐 동태가 난다 그러면서 천도재를 자꾸 유도하는 분도 있어요. 정토 하는 스님이라 하면서.
그건 엉터리입니다. 다 만나봤거든요. 근데 이제 그 불자들은 모르기 때문에 그런 분한테 막 큰 실수도 하고 막 이래요. 카드로, 어떤 분은 카드로 한 번에 칠백만 원 긁으려다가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그거 제가 얘기해줘갖고 안 긁었거든요. 그런 식입니다. 무슨 방송을 뭐 천만 원씩 하라고 하고 그런 식으로. 그러면 가정 파탄도 나고 이래야 되잖아요. 그래갖고 결국에는 불교티비에 출연한 스님도 그렇게 사고가 났지만은 그거를 불교티비에서 걸러줘야 돼요. 다 그분들은 제작비를 내기 때문에 해주거든요. 근데 그거는 절대 아닙니다. 그거는 불교 언론사라면 그걸 걸, 걸러줘야 되지, 불교 언론사지. 돈 낸다고 다 내줘버리면 뭐 전부 마구니 편 돼버리죠. 그 불교티비도 건물을 샀잖아요. 다 재정 자립이 돼 있어요, 지금은. 그래서 그런 이제 아쉬움이 많고, <clears throat> 그 요번 시간은 그 이제 앉아서 염불하는 좌선 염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있거나 어디 뭐 선방에 가거나 또 뭐 전철을 탔거나 할 때는 마음속으로 해야 되잖아요. 그때는 마음속으로 이제 해야 되는데, 하여튼 염불은 어떤 수행을 하든지 믿음이 제일 중요합니다. 믿음이. 믿음에서 모든 힘이 나고요. 그래서 화엄경의 결론이 일체유심조입니다. 그 삼세 일체제불에 그걸 알려면은, 어? 일체유심조를 알아야 된다 하잖아요. 결론이 일체유심조이기 때문에 이 염불을 하면은 내 안에 무량한 광명이 있기 때문에 그 무량한 광명이 무한한 지혜의 작용을 하고 자비광명을 하고 또 치유의 능력도 나오고, 그걸 믿어야 됩니다. 이 안에 있다는 걸. 그러고 했을 때 이 그 광명 변조한 법신 비로자나불 아미타불의 그 법신과 하나가 돼버려요. 그런 원리이기 때문에 이 그 원리가 그렇게 되어 있다는 걸 믿어야 되거든요.